잠깐 소개 좀 빨리 하고 시작할게요.
배우 김광규는 경주 김씨로 1967년 12월 8일 부산광역시 서구 암남동에서 태어났습니다. 172cm 67kg 혈액형은 A형이며 학력으로는 송도 상업고등학교, 부산예술대학, 한국방송통신대학교입니다. 대한민국 육군 중사 희망 전역하였습니다. 1999년 영화 닥터케이에서 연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작품으로는 2001년 영화 친구에서 느그 아부지 뭐하시노? 라는 명대사를 남기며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드라마 환상의 커플에서 공실장으로 나오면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불철주야.
2001년부터 2005년까지 강남 반지하 원룸에서 월세 20만원으로 힘들게 살았습니다. 힘들게 열심히 돈을 모아 2005년부터는 강남구 삼성동 반지하가 아닌 원룸에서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30만원으로 살게 되었고 2007년에 드디어 서울 북가좌동 38평 아파트에 보증금 5천만원에 월세 60만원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불구대천.
연예인은 집이 없어도 무조건 강남의 전세를 살아야 한다 라는 부동산 사장 꾀임에 넘어갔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부동산 사장이 바로 사기꾼이었습니다. 상황은 이렇습니다. 강남의 소형 빌라가 있었습니다. 부동산 사장은 소형 빌라 소유주에게 빌라 전체를 월세로 임차하였고 본인 부동산에 방문하는 고객들에게 시세보다 싼 가격의 전세가 나왔다며 본인이 월세로 임차하고 있는 빌라를 전세 계약으로 유도하였으며 문서 조작 처리도 완벽하게 하여 계약을 하였습니다. 결국 부동산 업자는 세입자들의 전세금을 가지고 잠적하였습니다. 이 중에 배우 김광규가 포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김광규는 계약 6개월 후 집주인이 403호에 월세를 안 내는 거야? 밀린 월세를 받으러 왔다라고 하여 그때 이 상황을 인지하였다고 합니다.
설상가상.
당시 김광규는 1억 1천만 원으로 계약을 했었습니다. 소형 빌라 집주인도 부동산 사장에게 당한 피해자이기 때문에 김광규와 다른 전세 피해자들에게 월세를 내놓으라는 소송을 걸었는데 그 소송에서 원고 완전 승소가 판결되었고 김광규는 피고로서 지는 바람에 전세금은 전세금대로 다 날리고 변호사 소송 비용에 2012년까지의 월세까지 전부 다 내게 되어 손해가 엄청났다고 합니다.
전화위복.
드디어 김광규가 내 집 마련에 성공하였습니다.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2011년에 지어진 이 아파트는 지하 2층 지상 20층 8동으로 구성됐으며 매매 시세는 10억 5천만 원에서 16억 원입니다. 최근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김광규는 내 인생에 처음으로 집을 샀다. 내 집이다. 라며 전세로 살다 아파트에 들어갔다가 월전세로 다시 갔다가 영끌에서 내가 사는 데까지 56년이 걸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배우 김광규 씨. 앞으로는 앞날에 항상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 모두 사랑해요.